네, 박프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가 정말 스펙타클한 하루를 보내고 결국 종가 마감은 정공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5%가량 마무리가 되었고, 오리엔트 바이오 같은 경우도 대략 8% 정도 마감을 하였죠. 그리고 장중에 그런 탄핵에 대한 발표가 나온 이후에 정말 스펙타클했습니다. 이게 코인인지 주식인지 정말 거의 하한가와 고점을 계속 왔다 갔다, 그렇게 정말 스펙타클하게 흘러간 하루였는데, 이제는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그러면 과연 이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에 대한 고점과 재료 소멸이라는 게 나온 건가, 아니면 앞으로 2차적인 급등을 한 번 더 해줄 것인가. 사실 이게 2차 급등은 아니고 이제 거의 보면 3차 급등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인데, 한번 주가가 상한가를 계속 찍으면서 한번 올라갔고 조정 뒤에 한 번 더 급등이 나오는, 그러면 마지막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부분들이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주가는 계속 하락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 그런 겁니다. 제가 이거를 다시 한번 설명해 드려보자면, 정치 테마주라는 게 결국에 재료가 생명이죠. 이게 다죠. 이게 100%입니다. 그런데 이미 재료 소멸로 지금 판단이 되고 단기적인 고점이 나왔다. 이거는 맞아요. 단기적인 고점이 나온 건 맞아요. 그런데 이게 결국 탄핵이라는 재료가 결국 대선까지 이어지면서 이 대선이라는 또 기대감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대선이라는 기대감으로 이 재료를 대선이 아마 6월 초쯤일 거예요. 6월 초까지 끌고 가느냐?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인물주 중심으로 흘러가던 건 대선이 다가오지면 뭐가 된다고 여러분들? 정책주로 바뀌어요. 그리고 이제 인물주와 정책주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수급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겨갈 때 이 인물주에 대한 마지막 고점을 찍고 내려오거든요. 저는 아직 인물주에 대한 우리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에 대한 한 번의 마지막 고점은 남아있다 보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좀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 게, 다음 주 월요일날, 이제 월요일날 내일 모레 여러분들 주가는 한 번 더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양날의 검인 게, 일단 이걸 볼게요. 오늘 해외 주식을 보면요, 나스닥이 5, 6% 가까이 하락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면 정말 긴데 간단하게만 제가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여러분들이 정치 테마를 안 하더라도 주식하는 사람들 무조건 알아야 합니다. 이 관세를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발표했잖아요. 그런데 어제 중국에서 미국 수입품 개별품이 아니라 미국 수입품 모든 제품에 대해 34% 관세를 때리겠다. 그러니까 보복 관세죠. 이게 나오면서 주가가 정말 크게 모든 종목들이 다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경기 침체로 점점 흘러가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스러운 마음이 또 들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스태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정치 테마로서는 내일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봐봐요. 분명 지수가 급락이 나오면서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도 이 단기 재료 소멸이라는 생각 때문에 주가가 한 번 더 좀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런데 결국에 정치 테마가 뭐다? 여러분들 이렇게 경기 침체가 오고 이렇게 시총이 큰 종목들의 돈이 빠져나가면 다시 한번 정치 테마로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다. 아직 기대감은 마지막 상승은 남아있다. 그러니까 이 시장이 안 좋은 거에 대해서 모든 종목들은 다 악재이겠지만 오히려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에게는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랬고 이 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주가가 올라갈 때부터 말씀드렸던 게 정치 테마는 일반적으로 N자형 파동으로 마무리가 되고 이 N자형 파동에 여기 파동에서 임펄스 파동이 나오고 난 뒤에 고점이 찍힌다. 그래서 이제 뭐 주말 동안에 뭐 나올 이야기가 뻔하죠. 뭐 이제 대선 준비다 뭐다 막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 거고, 뭐 대통령에 대한 내란죄 기소, 이제 형사처벌 어쩌고 막 이런 게 나올 텐데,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어쨌든 큰 틀의 재료는 끝났으니까 과연 이 마지막 상승 파동이 언제쯤 나올 것이고, 내일 모레 시장의 하락과 함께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러면 일시적인 이런 하락세는 지속이 될 수 있겠지만 분명 마지막 이 고점은 남아있다 보고 있는 게, 이렇게 판단하는 게 맞는 거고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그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 좀 같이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바이오 같은 경우는 현재 대장으로서는 정공 같은 경우가 주가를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정공의 고점이 뜰 때 이 바이오도 같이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상승 파동에 대한 고점 시그널이 지금 이 N자형 파동에 대한 마지막 상승 파동에서 저는 이 마지막 고점에 대한 다섯 파동째 고점이 안 나왔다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자리에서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와줄 때 이런 식으로 RSI 고점이 낮아지는 확실한 매도 시그널이 뜨면서 저는 고점이 나올 거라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를 할 만한 기회, 또다시 매도를 할 만한 기회가 저는 있다 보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다음 주, 그리고 아마 이게 이제 4월, 오늘 이제 4월 7일 날 장이 열리고 다음 주 혹은 다다음 주 초쯤까지 이게 진짜 재료 소멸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것들을 모르고 가면 만약에 지수와 뭐 우리나라가 월요일날 분명 하락이 크게 나올 텐데 이런 걸 모르고 그냥 내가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 이거를 말씀 안 드렸네요. 그러면 조정이 대략 어디까지 나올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제 구독자분들에게만 말씀드리는 건데, 한 번 더 나온다라고 하면 저는 0.5 구간 혹은 0.3, 0.382 예전에 지지를 한번 해왔던 이런 구간들 여기에서 한 번 더 반등에 대한 시그널이 나올 수 있다 보고 있고, 이런 반등에 대한 시그널에서 우리가 무조건 대처를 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고, 저희 구독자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리엔트정공, 오리엔트 바이오의 오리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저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이 초대 링크 저에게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구독자분들과 항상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 엘리엇 파동이나 이런 RSI 혹은 추세에 대한 기본적인 분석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제가 오리엔트정공 정치 테마 말고도 우리가 기준과 원칙에 따라 항상 타점을 잡아나가는 만큼 저는 제 기준과 원칙에 따라 타점이 안 나오면 절대 매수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이런 추세에 대한 혹은 엘리엇 파동에 대한 혹은 이런 RSI에 대한 기본적인 자료들을 좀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어느 정도 이런 자료를 보고 스스로 좀 공부하는 성의만 좀 보여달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만큼 많은 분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제 영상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어요. 설문지 링크인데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에 대한 평단가, 비중 이런 것들을 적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좀 피드백을 드릴 거고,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들고 있는 다양한 종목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라고 하면 제가 최대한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을 드릴 거니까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구독자방을 운영하는 이유는 말씀드렸던 대로 기준과 원칙에 따라 우리가 움직이다 보면 우리는 뭐다? <clears throat> 무조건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나갈 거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행복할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 그게 우리가 어떤 행복이든 가족과의 행복이든 친구와 행복이든 애인과 행복이든 우리가 행복지수를 높이는, 행복할 확률을 높이는 그런 구독자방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게 진행해 나갈 거니까 꼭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최근 여러분들과 좋은 결과들을 참 많이 만들어내고 있었는데, 이런 결과들을 제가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를 하고 또 앞으로 어떤 식으로 앞으로 이런 흐름들을 이끌어갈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